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끌어당김의 법칙 제가 경험한 경험담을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제가 얼마 전에 요리를 하면서 꿀이 들어가는 요리를 레시피를 얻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걸 한번 해봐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꿀을 잘 안 먹다 보니까 맨날 마트에 갈 때마다 그 꿀을 사오는 걸 잊어먹었어요. 그래서 맨날 아, 꿀, 꿀, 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주 우연한 기회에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도 제가 구매하려고 계속 생각한 이런 끌어당김의 법칙에 의해서 결과적으로 꿀을 끌어당긴 셈이잖아요. 그래서 끌어당김의 법칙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너무 막 처음부터 나는 집, 차를 하겠어 이런 것보다는 작은 것들부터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말 되는구나를 느끼시고 나면 훨씬 편안하고 즐겁게 끌어당김의 법칙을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되게 먹고 싶었던 음식이 있었는데, 그리고 여러 가지 어, 끌어당김의 법칙을 지금 실행하고 연습하시는 분들이 심상화를 하거나 아니면 확언을 하거나 아니면 저처럼 쓰거나 생각을 하는 방법을 통해서 이것을 진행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저 같은 경우는 심상화는 하지 않고 그냥 생각? 아주 잠깐 단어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넘어가는 편입니다. 근데 심상화가 잘 되시는 분들은 심상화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확언이 좋다 이러시면 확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확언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심상화나 확언이나 뭐 그냥 종이에 쓰는 것 다 똑같은 방법인데 이것들을 하는 이유는 우리의 잠재의식이 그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하실 필요도 없고 그냥 잠재의식이 인식할 정도로 해주시면 돼요. 오히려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집착이 되기 때문에 초반에는 처음으로 끌어당김의 법칙을 어, 무의식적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하기 시작할 때는 좀 연습을 한다 생각하시고 너무 집착하지 않고 해보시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확언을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